네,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어깨관절의 앞뒤 상관절 테두리의 병변입니다. 약자로 SLAP lesion이라 그러기도 하고 어, 일명 SLAP lesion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이 SLAP lesion은 위팔 두 갈래근 힘줄 긴 갈래가 닿는 곳이 기시점이 있는 상부관절 테두리의 파열을 얘기합니다. 통칭 네 가지가 분리가 되는데 그림을 한번 보시죠. 자, 일형입니다. 자, 요게 그 labrum이죠. 관절 테두리, 테두리의 labrum에서 위팔 두 갈래근 긴 갈래가 기시를 합니다. 그 기시점에서 상처가 나는 게 일형입니다. 이형은 그 자리가 찢어지는 게 이형입니다. 이 찢어짐이 보이죠? 삼형은 이 labrum이 테두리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형은 labrum이 찢어지면서도 긴 갈래 마저 찢어져 버리는, 떨어져 버리는 테두리로부터, 그게 사형입니다. 보면 여기 떨어지고 여기 떨어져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형 중에서 일형이 rotator cuff muscle의 퇴행성과 동반되는 경우가 제일 많다고 그랬어요. 중요한 내용입니다. Rotator cuff muscle의 병변이 어깨 질환 중에 제일 많죠. 근데 그, 그거랑 동반되는 게 제일 많다 그러니까 임상에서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rotator cuff muscle만의 질환인지 테두리만의 질환인지 동반 질환인지 확인이 어려워지는 거죠. 또 요행이 확인이 됐다 손치더라도 치료에 어려운 점이 있어요. 치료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에 문제점이 있는 겁니다. 자, 삼, 사형은 shoulder joint의 불안전성에 이어서 발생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불안전성만 있었는데 어느 날 많이 아파서 가보니까 상관절 테두리의 찢김이 같이 발견된다는 겁니다. 자, 류현진 선수의 병명이 상부관절 와순 파열입니다. 바로 이 질환을 얘기합니다. 일명 dead arm이라고 부르기도 하며 오버헤드 동작 시에 에이씨 joint와 coracoid process 사이에 통증이 일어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만약 이런 환자가 온다면 도수치료를 어떻게 접근하시겠습니까? 근육이 약해졌다고 근육을 강화시킵니까? 이완시킵니까? 관절이, 알오엠이 확보가 안 됐다고 알오엠 운동을 막 시켜주겠습니까?
동시다발인지 혼자인지도 구별하기 어렵고 대두 치료에는 많은 어려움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도수치료 역시 많이 공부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앞뒤 상관절 테두리 병변의 검사 방법은 세 가지가 제일 많이 쓰입니다. Active compression test라는 거하고 anterior slide test라는 거하고 compression rotation test라는 세 가지를 많이 활용하는데 바로 치료 들어, 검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리 오시죠. 자, 제일 먼저 하는 게 active compression test입니다. Active compression test는 자, 팔을 위팔을 internal rotation 시킵니다. 아래팔은 엎침이죠. 완전 엎침 상태에서 자, 구십 도 굽힘입니다. 자, 이, 저, 이쪽을 보시죠. 구십 도 굽힘에서 치료사가 어깨를 고정시키고 팔목에 손을 얹어서 압력을 주고 내리누릅니다. 환자는 저항을 해보세요. 자, 음. 자, 이렇게 저항을 해봅니다. 네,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반대로 external rotation하고 뒤침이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압력을 줍니다. 자, 저항하세요. 음. 자, 저항. 자, 이렇게 치, 어, 검사를 두 번 하는데 엎침에서 누르고 뒤침에서 눌렀을 때 엎침에서는 통증이 나오고 뒤침에서 통증이 안 나온다면은 양성입니다. 이것이 능동 압박 검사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이, 이 internal rotation에서 통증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를 보는 겁니다. 역시 관절음만 나면서 통증이 없다면 단순 불완전성이지만 여기에 통증이 발생되면은 관절순, labrum의 파열, 찢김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anterior slide test입니다. 저, 저쪽을 보시고 자, 손을 허리춤에 대보십시오. 자, 손을 골반 위에 대는데 엄지손가락을 뒤편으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 힘을 빼시고 편안한 자세로 자, 이 상태에서 어깨를 치료사가 고정합니다. 그리고 팔꿉관절의 뒤를 잡아서 앞쪽이면서 위쪽으로 이 팔 방향 쪽으로 압력을 주는 겁니다. 자, 환자는 저항을 가합니다. 자, 저항해주세요. 다시.
자, 이렇게 앞쪽으로 저항, 어, 힘을 줘서 이 상부 관절에 통증이 있는가를 알아보는 게 anterior slide test입니다. 역시 통증은 상부 관절 와순의 파열을 의미합니다. 자, 세 번째는 compression rotation test입니다. Supine으로 누워보시죠. 자, 세 번째 검사는 자, 구십 도 굽힘, 위팔은 구십 도 굽힘, 그 다음에 주관절 구십 도 굽힘입니다. 아, 굽힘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laughs> 외전입니다. 구십 도 abduction, 주관절 구십 도 굽힘입니다. 여기서 한 손은 손목을 잡고 한 손은 주관절을 잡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어깨 관절 쪽으로 이렇게 힘을 줘서 밀게 됩니다. 환자는 저항을 하고 그리고 밀면서 이 팔을 아래 위로 돌리게 됩니다. 로테이션해서 통증을 확인해 보는 겁니다. 자, 저항해 보세요. 음? 자, 누르면서 아래 위로 로테이션을 해봅니다. 이때 상부 관절에 통증이 있는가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상부 관절에 통증이 있다면 상부 관절 와순의 파열을 확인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앞뒤 상관절 테두리의 병변은 상당히 그 심각한 질환입니다. 어, 약자 SLAP lesion을 봤습니다. 어, 위팔 두 갈래근의 기시점인 상부관절 테두리의 파열이다. 아, 거기에 대해서 어, 안타깝지만 우리 류현진 선수도 이 질환이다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도수치료도 어려움이 있다. 어, 치료 어, 검사 방법 세 가지를 동시에 알아봤습니다. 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